안녕하세요. 학생지원팀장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는 장학금 관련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설명 드리기 전에 이 내용부터 좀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이 장학금이라는 게 모든 사이버대학교에서는 다 굉장히 중요한 학생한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장학금을 많이 지급하고 있다고 자랑을 해요. 근데 자랑하는 걸 잘 보면 어떤 데는 총액이 제일 많다라고 자랑하는 데가 있고요. 자랑하는 데가 있고, 어떤 데는 우린 수혜 학생 수가 많다고 자랑하는 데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핵심을 벗어난 얘기입니다. 핵심은 뭐냐면 이럴 수 있는 거죠. 장학금 총액이 크지만 수혜를 받는 사람이 많으면 장학 금액 1인당 받는 금액이 작아질 것이고, 어떤 데는 수혜 학생이 많다라는 건 장학금을 수혜 학생이 많지만 장학금 지급액이 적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1인당. 그러니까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1인당 얼마 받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학생 1인당 장학금을 얼마나 지급받는지. 그게 핵심 키포인트입니다. 그거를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를 알고 보시면 돼요. 이제 뒤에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넘버원, 주요 사이버대학교 장학금 지급액 1위예요. 그렇죠? 한번 봐야겠죠. 지금 보시면 지급 현황표를 가져왔는데 A 사이버대학교가 83만 4천 원 정도 되고요. 우리 세종사이버대학교 맨 밑에 있죠. 204만 1,000원입니다. 약 2.5배 많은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고요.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학생 1인당 지급하는 장학금이에요. 1년 동안 평균적으로 학생 1인당 평균 장학금이에요. 많죠. 2.5배 많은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고요. 이게 어디에 올라와 있느냐? 대학정보공시센터라고요. 모든 대학교는 가장 객관적인 정보를 학교 1년 동안 운영했다는 그 학교의 운영 정보를 대학정보공시센터라는 데 업로드하게 돼 있어요. 그럼 그건 모든 일반인들한테 공개되어 있고 가장 객관적인 정보를 드리는 데라고 합니다. 저거 정보를 다 각종 포탈에서도 가져와서 인용해서 보도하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있는 데이터를 기준으로 해서 가장 객관적인 데이터라고 볼 수 있죠. 204만 원 많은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고요. 타 사이버대학교보다 2.5배 많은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204만 원이 1년 동안 평균 지급인데 204만 원이 감이 잘 안 와요. 학기로 따지면 102만 원이고 절반이니까. 저 102만 원도 사실 잘 감이 안 오죠. 그래서 표를 하나 가져왔어요. 18학점당 1학기씩 사이버대학교에서는 이걸 점수를 쌓아야, 수강해서 학점을 쌓아 나가야 나중에 일반적으로 자연스럽게 졸업이 가능해요. 그래서 평균 학점을 18학점이라고 그러는데 18학점당 한 학점당 8만 원이니까 144만 원이 평균 수업료예요. 그 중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평균 장학금이 102만 원이라고 그랬으니까 그 수업료 대비 장학금 비율이 70.8%예요. 아, 높죠. 저 70.8%라는 게 결국엔 평균이라는 거고요. 우리 뭐 소위 그런 얘기 있죠. 평균보다는 좀 잘해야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더 많이 받는 팁을 제가 드리려고 제가 지금 설명드리니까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학금 많이 준다는 거 얘기 들었어요. 그럼 장학금 종류 알아야겠죠. 장학금의 대표적인 케이스 중에서 교내 장학금하고 교외 장학금이 있는데 교내 장학금의 예를 한번 들어보자고요. 홍길동 학우가 직장을 다니고 있어서 입학 특전 30% 감면을 받았어요. 근데 이게 운 좋게 우리 협약도 돼 있어요. 세종사이버대학교랑. 그 두 개가 같이 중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70%, 두 개를 다 같이 받으면 이제 70%를 받는 걸 이제 중복 적용이라고 하는데, 난 두 개 다 받으니까. 근데 그 제일 학우님들이 혼돈스러워하는데 교내 장학금은 중복 적용되지 않아요. 저 중에서 학생한테 유리한 장학금, 저 중에서는 협약기간 40%가 더 큰 장학금이니까 당연히 저 장학금을 지급받게 되는 거죠. 협약기간 40% 감면. 그리고 지금 이 교내 장학금에 또 더 대표적인 반대에 있는 게 가장 큰 게 교외 장학금이라고 있어요. 교외 장학금에서는 그중에 대표적인 게 또 국가장학금이고요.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교외 장학금에서 국가장학금 중요한 게 뭐냐면 저 위에는 교내 장학금은 중복 적용이 되지 않았는데 이건 중복 적용이 가능해요. 중간에 플러스 표시 보이시죠? 교내 장학금에서 중복을 해서 국가장학금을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장학금액이 커지겠죠. 그래서 이제 이게 국가장학금을 받아야 장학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거. 그만큼 국가장학금이 중요합니다. 뭐 개론적으로 장학금의 총 합계는 등록금 총액을 초과할 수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제 저 두 개를 더해서 수업료를 초과했어요. 그럼 나는 돈을 받으면서 학교를 다녀야 되냐? 그러니까 돈을 받으면서 학교를 다닐 수는 없다는 거예요. 등록금 총액을 초과할 수는 없다라는 거는 결론적으로 알고 계셔야 꼭 알고 계셔야 되고, 그리고 또 교내장학금하고 국가장학금이 중복되는 경우에는 국가장학금이 우선 적용, 학장학 규정에서 국가장학금이 우선 적용된다는 것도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에서는 국가장학금이 교내장학금하고 중복 적용이 되니까 국가장학금을 꼭 받아야겠다, 받을 수 있다면 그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국가장학금 중요하다는 얘기 들었어요. 국가장학금 뭔지 알아야겠죠. 대한민국 국적국민이면 누구든지 대상이고요. 개인별 최대 8학기까지 받을 수 있고 소득 분위별 차등 지급해요. 소득 분위별 차등 지급한다는 이 내용 때문에 뭐 몇 가지 항상 질문들이 들어오는데 그 질문을 제가 뽑아 갖고 왔어요. 볼까요? 대표적인 질문인데요. 형편이 어려운 분들이 받는 장학금 아니냐고 그래요. 소득 분위별 차등 지급한다니까. 그래서 이 설명을 제가 드리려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0분위부터 10분위까지 총 11개 분위로 소득 구간을 나눠놨어요. 11개 구간으로. 근데 저 중에서 국가장학금을 수혜할 수 있는 분위가 0분위부터 8분위까지예요. 많죠? 총 11개 분위에서 0분위부터 8분위까지 9개 분위에 있는 사람은 다 받는 거예요. 국가장학금을. 웬만하면 다 받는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이 표를 가져왔어요.
그 두 번째 질문. 저 위에랑 연관되는 건데요. 그래도 저 정도면 뭐 아파트도 한 채 있고 뭐 중형차도 한 대 끌고 다니는데 대상자 아닐 것 같은데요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걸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때 어떻게 드리냐면, 저 위에 보시면 0분위부터 8분위까지 수혜가 가능한데 10분위가 가장 소득이 좋으신 분이니까 8분위의 소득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알면 내가 대상자인지 아닌지 알 수 있겠죠. 그럼 8분위가 월 소득 환산액으로 949만 원이에요. 1년으로 따지면 1억 1천만 원이 넘는 금액이고요. 그런 소득 환산액을 갖고 있는 사람도 한 학기에 33만 7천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33만 7천 원도 작은 돈 아니죠. 저 돈, 저 정도 소득 갖고 있는 사람도 그 국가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 물론 저 소득 환산액이라는 거는 뭐 소득하고 뭐 여러 가지 뭐 것들을 다 환산해서 갖고 있는 금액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949만 원까지 금액을 가지고 받는 사람도 국가장학금을 받는다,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 밑에 그림은 제가 하나 그냥 가져왔는데, 이게 뭐냐면 그 서비스 접속 대기 중이라는 화면인데, 국가장학금 신청 기간이 한 2주 정도 돼요. 2주 정도 되는데 대한민국 사람들 바쁜 사람들 많죠. 그래서 매번 그거 미뤄오다가 맨 마지막 날 들어가게 되면 이 화면을 만나게 되는데, 웬만하면 다 받는다는 거 아는 사람들이 일은 다 밀어놓고 있다가 마지막 날 다 몰리니까 이 서비스 접속 대기 중이라는 화면이 뜨는 거예요. 잠시만 기다리시면 해당 페이지로 자동 접속 절대 되지 않고요. 대기자가 11,000명 정도 있는 거고요. 국가장학금 신청하는데 1시간 정도 걸려요. 1시간 정도 걸리는데 11,000명이 대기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20분 만에 끝날까요? 하루 종일 저 화면만 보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끝납니다. 저 화면 본 순간 그 해당 학기의 국가장학금은 물 건너갔다 보시면 돼요. 이 화면 보는 사람 없어야 됩니다. 제가 미리미리 알려드릴 테니까 미리미리 서둘러서 신청하라고 제가 저 화면 보여드린 거예요. 다음 장 볼까요? 예, 그래서 제가 통계표 그래프를 하나 가져왔는데 수업료 전액 면제자 현황이에요. 이게 뭐냐면 2020년도 1학기 기준에 국가장학금을 신청해서 수혜받은 사람이 총 4,781명이에요. 많죠? 4,781명 중에서 그러니까 본인 부담금이 하나도 없는 거죠. 수업료 전액 면제라는 거는 본인 부담금이 1원도 없었던 사람이 3,978명이에요. 국가장학금하고 교내장학금은 중복적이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그 두 개를 다 해서 전액 면제가 된 사람이 3,978명, 약 4,000명 조금 안 되네요. 그렇죠? 저 정도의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국가장학금 수혜받은 사람 중에서 83.2%가 전액 면제예요. 이거의 키포인트는 뭔가요? 국가장학금을 신청해서 수혜받는 저 4,780명 안에 들어가야 3,978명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국가장학금을 신청해야 나도 전액 면제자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만큼 국가장학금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열정 하나만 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사람들이 3,978명이에요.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는 것도 결국엔 여러분들이 학비 부담 없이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드리기 위한 정보를 정확하게 드리는 게 제 목표입니다. 다음 장 볼게요. 이제 국가장학금 중요하다니까 신청기간 알아야겠죠. 신청기간은 아직 지금은 신청기간 아니에요. 신편생들은 2021년 2월 중에 이제 신청기간이 공지가 될 텐데, 이거 뭐 나 모르고 넘어가면 어떡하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저희가 그 관련 안내를 신청적으로 개별 학생분들 SMS로 계속 보내드릴 거예요. 이제부터 신청하시면 됩니다라고 보내고, 그게 한 2주 정도 된다 그랬죠. 그래서 좀 이제 매번 저희가 중간중간 체크해서 안 하신 분들은 이제 신청하신 분들은 걸러내고 신청 못 하신 분들한테 계속 SMS를 발송해 드리는데, 그 SMS를 계속 발송해 드리는데도 끝까지 신청 안 하시면 저희가 방법 없어요. 대신 신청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본인이 직접 가서 신청하셔야 돼요. 웬만하면 받으니까 꼭 신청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신청은 한국장학재단, 국가장학금은 한국장학재단에서 신청해서 받는 거고요. 그 홈페이지 주소 제가 적어놨고요. 그 관련해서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뭐 학교로 전화해서 물어보셔도 되는데, 상담 전화가 1599-2000번이 그 한국장학재단 콜센터예요. 거기 굉장히 많으신 선생님들이, 상담 선생님들이 그 국가장학금 관련해서 이 상담해드리고 있거든요. 저쪽으로 전화하셔도 아주 친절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2월 중에 신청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가 문자 보내드리면 그때 신청하시면 돼요. 참고로 그래도 그 화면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게 지금 그 장학재단 홈페이지 화면 캡처 떠온 거고요. 여기에서 한번 확대해 볼게요. 여기 중간중에 보시면 소득연계형 국가장학금이라고 되어 있는 게 저게 이제 국가장학금 신청 화면이니까 절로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국가장학금 세 줄로 요약해 볼게요. 첫 번째, 교내장학금하고 국가장학금은 중복 수혜가 가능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장학금액이 커진다 그랬죠. 그거 명심하시고요. 두 번째, 웬만하면 다 받는다니까 일단 신청해 놓고 보자. 아까 949만 원이라고 그랬죠. 월소득 환산액. 일단 신청해 놓고요. 뭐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신청해 놓고 보세요. 그래서 신청해서 되면 좋은 거고요. 만약에 안 됐다 그러면 그 소득 환산액보다 높은 거죠. 소득이 많은 거라고 나라에서 인정받은 거니까 그걸로 위안 삼으시면 돼요. 그냥 일단 신청해 놓고 보세요. 세 번째, 신청 마지막 날까지 미루지 말고 미리미리 신청하자. 아까 말씀 좀 드렸죠. 그 미리 마지막 날 들어가면 그 접속 대기 중 화면 나오니까 그거 만나는 순간 게임 오버입니다. 그 전에 미리미리 신청해서 그 화면 보시는 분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장학금 관련해서는 이 정도 설명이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신편생들 오시면 이 말씀 꼭 드리는데, 어느 곳을 향해 노를 저어야 할지 모르는 사람에게는 그 어떤 바람도 순풍이 아니다. 목적지가 어딘지 모르는 사람한테는 이 바람이 뒤에서 바람이 불어도 이게 순풍인지 역풍인지 모른다는 거죠. 미셸 몽텐이라고 아주 유명한 프랑스의 철학자가 하신 말씀입니다. 아주, 아주 좋은 말씀이죠. 지금 이번에 입학하신 여러분들은 최소한 어느 곳으로 노를 저어야 할지 목적을 정해놓고 오신 분들이라고 봐요. 목적을 정했으니까 당연히 우리 학교에 들어왔죠. 그 초심을 잃지 않고 그 방향을 향해서 계속 계속 노를 저어 가시면 우리 세종사이버대학교가 여러분의 등 뒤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적지로 잘 갈 수 있도록 멋진 순풍이 되어서 여러분들을 등 뒤에서 잘 밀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 앞으로의 여러분의 항해에 우리 세종사이버대학교가 멋진 힘이 되어드릴 걸 약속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학생지원팀장 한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